안녕하십니까. 칠월 구일 화요일 희한수산입니다. 오늘 구천원 상자 갈치가 많네요. 완강망 열다섯 척, 자망배 두 척 있습니다. 어, 띠 없는 대갈치 띠 하나짜리 사십 마리 들었고요. 띠 두 개짜리 약 오십여 마리 들었습니다. 띠 세 개 요즘 약 육십 마리 조금 더 들었을 것 같아요. 어, 이쪽은 밥이 좋네요. 밥이 좋단 말이 이쪽 말로 이제 양이 많다, 총량이 많다, 씨알이 좋다는 고기가 좀 크다. 좀 잡아드리고요. 갈치가 배마다 좀 있습니다. 최근에 이제 소형배들은 조업을 좀 안 나가고 있고, 안강망 어선들은 조업을 나가고 있습니다. 병어하고 갈치들 많아요. 열 먹은 친구들이 많아서 파도 많네요. 이쪽은 파로 나가는 것 같아요. 덕자 덕대 어제부터 계속 꾸준히 나오고 있고, 잡어들 거의 담은 것들 띠 세 개, 두 개, 띠 세 개도 한 달에 전부 다 확실히 커졌습니다. 씨알이 따가고 진행해 볼게요. 자, 갈치들 이게도 쪽은 파갈치, 띠 없는 거 띠 하나짜리, 띠 두 개짜리, 이쪽 파 좀 파고 이제 병어들입니다. 저쪽 갈치가 그래도 가격이 좀 떨어졌어요. 지난주보다 이번 주 들어서 고기가 좀 나면서 가격이 괜찮아졌습니다. 민어 작은 거, 큰 거 하나 있네요. 덕자, 덕자도 가격이 확 떨어졌습니다. 병어도, 병어도 확실히 떨어졌고요. 한 상자에 한 오만 원씩 떨어진 것 같아요. 평균적으로 오만 원 이상 떨어진 것도 있고, 이십 미, 삼십 미, 사십 미, 삼 단 이 전부 다 덕자. 삼 단 병어 약 육십 마리 전후 들었습니다. 자랭이, 대자랭이. 요 차이는 요 위에 있는 씨알들은 거의 여기 친구들 비슷해요. 대자랭이 작은 거 소짜리. 저 자망배들 병어하고 덕자 덕대 좀 잡아왔고, 이야, 요새 일 점 사 킬로그램짜리 중국으로 갑니다. 요즘도 뭐 중국으로 수출 많이 해요. 생선 열 마리짜리, 여섯 마리짜리 고등어도 좀 있고, 서대 큰 것 있었고요. 민어, 꽃게, 쑥게, 복어, 댕댕이, 송어, 새우 잡아드리고. 자, 갈치가 배마다 그냥 다 갈치 많이 잡아왔네. 이 세 개짜리, 이쪽 파 좋은 것들. 갈치가 많고, 병어하고 갈치 두 종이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이쪽은 자랭이하고 삼 단 사십 미 이쪽 갈치들입니다. 자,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갈치, 바갈치, 병어 세 가지가 많고 그게 조금씩 조금씩 잡아들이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와, 반가운 오징어. 목포에서 오징어 안 나온 지 한참이나 됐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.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